오늘부터 유튜브를 할 겁니다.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찍고 있었어.
아, 뭐 먹지? 푸팟퐁 커리도 맛있을 것 같고 그린 커리도 맛있을 것 같고.
그린 커리 먹을까 그럼? 그냥?
그린 커리 어때?
좋아. 난 괜찮.
왜?
난 물 마실래.
맞아, 언니 요새 식단 하더라.
근데 어제 얘랑 먹었어. 타코 같은 거.
에이, 하루는 타코는 에이, 샐러드지? 이게 뭐야?
똠양꿍 쌀, 똠양 쌀국수.
그냥 쌀국수?
응.
얘 가운데 놓을까?
음.
여기 노래 죽인다.
아니 좀 먹고 한 줌 쉬었다가 먹으면 돼.
켰어? <laughs> 둘 다 부산스럽기만 하고 <laughs> 아직도 묻어있잖아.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찍고 있었어.
아, 안 눌렀어?
저 집에 와서 이렇게 간단한 짐만 챙겨서 아까 만난 언니들네 집에 가서 자기로 했어요.
이건가 우리가 그 근육이 자꾸 경직됐다가 확 풀리면 놀래서 그렇게 하는 거야.
어... 근데 너무 커. 쌀국수 이렇게 막 보통 그냥 일 정도 해야 되는데.
응. 그죠?
그죠?
뭐 좋네.
긴장돼.
<laughs> 긴장돼. <laughs> 지랄? 도이치다 도이치. 그거 이렇게 구십 도라고 막 물 마시면 낫는다잖아.
내가 이런 걸 먹어도 될까?
그럼.
<laughs> 쩝쩝 박사들.
옆에 그래놀라 있어, 시나몬.
나 미치게 한다 이 집. 기다려, 마시메로 게임이야.
먹어 먹어.
함께 먹으면.
아니 녹아, 빨리 먹어.
마시멜로 게임 했는데 엄마가 했대.
어.
나가자마자 먹었대. 그 엄마가 진짜 개좌절했대.
개웃겨.
그렇게 해서 참았을 때 성공하는 확률이 높고.
아.
어, 맞아 맞아.
음.
근데 대실패. 그것도 있어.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계주 달리기를 했어. 내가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<laughs> 그때 근데 <laughs> 아니 계주하면은 이렇게 하잖아?
음.
이렇게?
음, 음.
그러면 내가 존나 폼 잡으면서 존나 이랬대. 그리고, 꼴등한 거야. 그래서 그때도 아빠 좌절시켜. 나 부모님 좌절시켜. 막 그랬대. 뒤에 있는 야 쟤는 코를 판다. 근데 그때는 되게 낯가리고 그게 진짜 파고 싶어서 파는데 그때 사람들이 날 찍든 말든 그냥 그때 파고 싶어서 판 거야.
응, 응.
졸라 웃기지. 그때 캠코더 찍는 거 유행했잖아.
음.
나 찍고 있었는데 <laughs> 찍고 있었는데 코딱지 팔 때까지 <laughs> 나 찍고 있다가 내가 늦게 존나 뒤 <laughs> 뒤쳐지니까 쟤, 쟤 누구냐고 쟤 웃긴다고 막 뒤에서 이렇게 수군대잖아. 그래서 나, 나 안 찍고 <laughs> 내가 그 자식인 것처럼. 아니 내가 이렇게 존나 느리니까 갑자기
조용히 해. 그만 말해. 그만 말해.
아 힘들어. 아 진짜 재밌다. 그치?
많이 웃어도 살 빠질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 얼키.
털키 대박.
대박, 삼월인데.
미친 서울 말인디.
이야.
어둡잖아.
나 입양해.
어, 입양해줄게.
응, 고마워. 지금 자려고 누웠고 콜라겐 팩 붙이고 핸드폰 하다가 지금 어느 정도 마른 상태거든요. 저는 콜라겐 팩 하는 거 진짜 추천합니다. 콜라겐 팩 하면은 진짜 다음날 피부가 달라요. 만약에
했는데 어, 그렇게 나는 당, 막 달라진 걸 모르겠다 하시면 진짜 일주일 동안만 한번 해보세요. 여기 피부에서 광도는 게 아예 차원이 다르거든요.
영양제 먹으려고요. 그 다음에 거실을 좀 치워야 돼요. 좀 지저분해. 누가 이렇게 어질렀어? 민석이 먹는, 아침에 꼭 먹는 영양제는요, 이 콜라겐이랑 여기에 비오틴이랑 미네랄, 비타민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콜라겐이랑 같이 먹었을 때 시너지가 좋다 그래서 샀거든요. 근데 한 번 먹을 때 네 알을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어릴 때 약 먹고 한번 토한 적이 있어서 약 냄새를 잘 못 맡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약을 꺼낼 때, 뭐 뚜껑을 열 때부터 숨을 쉬면 안 돼. 이 여성 질유산균을 먹고요. 이, 이것도 오메가쓰리인데 이것도 두 알을 먹어요.
이렇게만 해도 몇 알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일곱 알이란 말이에요. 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먹는 걸 너무 못해요. 소금은 이 정도만 해가지고
대강 저는 이렇게 뭉칠 때 너무 뻣뻣하게 자기주장하지 않게 그 정도만.
그리고 아이 참 당근이 좀 있는데 조금만 넣어볼까요? 어차피 쪼물쪼물 다 조사해서 넣을 거니까 그냥 이만큼 하면 너무 양이 적겠죠? 너무 조금 아니야? 이렇게 큰 게 있으면 중간에 기분이 좋으니까 그냥 넣어줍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해보니까 베이컨을 구운 거예요. 오븐에. 이게 진짜 더 안 넣어요. 양념만 할 거예요. whole grain 머스타드랑 와사비랑 소금이랑 후추랑 마요네즈 네 숟갈? 어, 어, 어. 이만큼? 와사비는 음, 이만큼? 소금은 살짝 찔끔? 찔끔? Whole grain 머스타드 어, 일 점 칠 티스푼. 음! 음! 완전 추천.